연속 확률 변수 레벨 1 fx가 이렇게 생겼을 때 k제곱을 구하시오. 근데 얘는 넓이 구하는 거. 넓이 합이 1이라는 소리야. 연속 확률에서는 넓이 합이 1. 범위는 0부터 2k까지야. 0부터 k까지 따로 식이 있고 k부터 2k까지 식이 따로 있는데 결국은 0부터 2k까지의 식의 합이 1이라는 거야. 그림을 그리면 좋고 그림을 그리기 싫으면 0부터 k까지 5분의 4x dx 더하기 k부터 2k까지 5분의 4k dx 해주면 돼. 그냥 얘는 x가 들어가 있으니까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 5분의 4 곱하기 2분의 x제곱 0부터 k까지 플러스 얘는 5분의 4k 다 상수니까 5분의 4k에다가 x를 곱하고 k부터 2k까지 이 합이 1이라고 계산해 주면 돼. 이게 이과다운 거야. 그림을 왜 그려? 그냥 적분하면 되지 뭐. 그렇게 가는 게 이과고, 문과 애들은 이거 잘 못하니까 그림을 그려야 돼. 5분의 4x 그려봐라. 5분의 4x는 뭐 이 정도 그리겠지, 이 정도. 잘라. 이게 k, 0부터 k까지. 그 다음에 k부터 2k까지는 뭐 2배 정도 가겠죠. 여기서 여기까지. 근데 얘는 상수죠. 5분의 4. 이렇게. 여기가 5분의 4.
괜찮아요.
그러면 이 넓이 합이 1이다 하는 거야. 아, 그냥 문과 한 거 이과 적분해. 그림 그리는지 알아서 둘 중에 하나.
엄청 뚱뚱해 보여.
택 1로 가는 거. 그냥 이게 합해갖고. 근데 이 그림을 빨리 못 그리니까 어렵다 그러는데 이 정도도 못 그리고 어디야. 4K구나. 상수함수. 그래서 넓이를 K를 구해주면 넓이 합이 1이니까 K를 구해주면 되겠다. 2번은 그냥 보고 K를 구해야지 먼저. 여기서 여기까지 이 삼각형의 넓이가 1이니까, 예, 넓이가 1이니까는 2분의 1 곱하기 8K, 4K가 1이네. 그래서 K는 4분의 1. 얘가 4분의 1이야. 그러면 저 요 범위는 절대값이니까 절대값 풀어주면 x 빼기 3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그럼 x가 2부터 3 더해주면 4까지. 그래서 2부터 4까지 넓이를 구하시오. 이거야. 그냥 이거야, 이거. 2부터 4까지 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이걸 그냥 요 삼각형 두 개 빼줘도 되고, 이 식을 안다면 적분해도 돼. 이 식은 원점을 지나가고 기울기가 얼마인 4분의 4분의 1, 4분의 4분의 1, 16분의 1x 얘가 지금. 그러면 2부터 4까지 16분의 1x dx. 이렇게. 자, 문과는 이렇게 안 가르쳐줘. 그냥 넓이 구하라고 가르쳐줘. 근데 이과는 적분하지. 뭐 적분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다항함수 적분 정도는 그냥 웃으면서 해버려야지.
여기 봐, 여기 좋아.
아니,
자, 만약에 넓이를 구해야 한다. 그러면 이걸 먼저 얘를 구해야 되지, 얘를. 얘는 이 사각형의 절반이지. 그러니까 1의 절반이니까 2분의 1이지, 2분의 1. 그지? 그 다음에 요 밑에 요거 지금 여기 구해야 되거든, 여기. 여기는 전체 4분의 1의 절반이지. 그러니까 전체 8분의 1이야. 1의 8, 이 넓이가 1이니까 8분의 1이야. 이렇게 구하는 게 빠르다고. 이거를 안 구하고 밑변 곱하고 높이 구하고 밑변 구하고 높이 구하고. 그거 훨씬 오래 걸려. 도형을 도형대로 잘라갖고 볼 줄 알아야 돼요. 어차피 직사각형이고 나누면 4등분이 되니까. 2등분 4등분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근데 멋있잖아. 이과 씨. 이과 빡 씨. 이게 오래 걸린다고? 2분의 1 x의 제곱. 2부터 4까지. 4 놓고 2 놓고.
이거 맞아? 이걸 이걸로 본다고?
아, 이거 계산이 안 돼? 아이씨.
야, 이거 누가 하냐?
그 다음에 3번. 두 문제 해결하고 갑시다. 4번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를 따를 때 평균과 분산을 주어줬으니까 이게 m이고 얘는 시그마가 3이다 라는 거 가지고 얘를 표준화해라야. 제일 쉽네 이거. P는 괄호 괄호 중간에 Z로 바뀌고 부등호 그대로. 그 다음에 분수 분수. 준비물이야. 밑에 표준 편차 얼마 들어가? 시그마 3 들어가고, 그 다음에 M이 얘들이야. 얘들이 X야. 얘들이 X 둘 다. 그러니까 이 X에서 M을 뺄 거야 평균은. 여기서 이걸 뺄 거야. 마이너스 6 남았지? 여기 남으면 4.8 남았지? 그럼 마이너스 2지? 여기 얼마니? 1.6이지? 3, 6, 18. 그래서 1.6하고 마이너스 2인데 오른쪽으로 넘기면 되지. 마이너스부터 0까지는 0부터 2까지 똑같으니까. 그래서 요 두 개 읽어서 요거 합해주면 됩니다. 그럼 끝자리가 4. 답은 4번 이렇게 나오는 거야. 고3들은 이렇게 줘. 끝자리가 중복이 잘 안 되게 줘. 그래서 계산 안 하고 빨리 찾게. 별로 의미 없잖아. 저 덧셈이 뭔 의미가 있겠니? 소수점 4자리 덧셈. 저걸 잘하면 뭐 초등학생도 아니고 저 잘해서 뭔 의미가 있겠어.
저는 기사.
그래서 저기는 그냥 쉽게 쉽게 줄 거고. 개정 과정에서 그 시험 볼 때 계산기를 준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안 주더라고.
그 수능 볼 때 샤프랑 볼펜을 거기서
자, 이항분포를 줬으니까 평균을 구하자. 평균은 50이고 분산은 25니까 5의 제곱이라고 적어 놓으면, 그리고 나서 이제 밑에 우리가 써야 되니까 M은 50이고 시그마는 5라고 정리를 해두면 쓰기가 편해지다. 이렇게 적어놓고.
그 다음에 이건 뭐 채워야겠네. 정규분포 이거 따른다. 정규분포 이게 지금 평균이 앞에가 뒤가 분산이고, 평균과 분산이니까 평균 50과 분산 25를 따른다. 이거 두 개는 적어놔야지. AB 구해야 되니까. 평균과 분산, 저 표준편차 아니다. 뒤에 제곱이다. 그러니까 평균과 분산, 평균분포는 평균과 분산, 평균과 분산. 우리가 이항분포에서 구하는 두 가지가 평균과 분산이잖아. 그대로 가져가고 정규분포 쓴다는 얘기야. 걔들을 기본으로 정규분포화 한다는 얘기니까. 그 다음에 표준화. P의 X가 55보다 크다는 Z로 바꿔주고 크거나 같다 분수 찍. 그 다음에 시그마 5분의 이게 M이라고, 이게 X라고 헷갈리면 안 돼. 저 부등식에 있는 저게 X야. 저기서 빼주는 거야, 평균을. 그래서 55 빼기 50 이렇게 해주는 거야. 그러면 Z가 1보다 크거나 같지? Z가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렇게 그려보면 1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그러면은 0.5에서 어디 빼준 거야? 여기 빼준 거지, 여기. 여기를 뭐라 그래? 0부터 1까지라고 하지. 그러니까 C가 1이 되겠지. 레벨 1이라 그냥 쉬운 거 나와. 이 파트가 요만치는 0.5에서 0부터 1까지를 빼준 거니까 저기 C는 1이다 라고 그냥 적어주는 거야.